한국 수영의 간판 황선우가 뺑소니로 의심되는 교통사고를 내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. 어제 저녁 일곱 시 반쯤 황선우 선수는 승용차를 몰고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으로 들어가던 중 횡단보도를 건너던 팔십 대 노인 A씨를 차로 치었습니다. 아무런 조치 없이 현장을 떠났던 황선우는 삼십 분쯤 뒤 다시 현장에 돌아왔습니다. 황 선수는 A씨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게 자신이 사고를 낸 것 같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대한수영연맹 측은 처음에는 사고가 난 것을 몰랐다가 백미러가 부서진 걸 확인한 뒤 현장으로 돌아갔다는 사고 경위를 들었다고 밝혔습니다. 또 연맹은 피해자에게 병원비를 지급하고 합의해 뺑소니 같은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. 황선우는 다음 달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수영 국가대표로 출전할 예정이었는데 연맹은 사건 처리 경과를 지켜본다는 방침입니다.